자, 드디어 대망의 파5네요. 일단 제가 이 코스를 봤을 때 그렇게 길어 보이지는 않는 파5예요. 일단 총장을 한번 제가 찍어볼게요. 총장은 450m 정도 나오고요. 그러면 파5 치고는 굉장히 짧은 홀이죠. 그러면 제 드라이버 티샷 IP 지점에 어떤 장애물이 있는지 또 한번 찍어볼게요. 일단 오른쪽 벙커가 226m가 찍히네요. 그러면 저 벙커는 피해야 하는 장애물이고요. 지금 왼쪽에 해저드가 쭉 둘러싸여 있어서 왼쪽 해저드랑 우측 벙커를 주의해서 티샷을 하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짧은 파5 홀이기 때문에 페어웨이를 지키는 게 최우선이겠죠. 네. 한번 제가 페어웨이를 지키는 공략으로 티샷을 한번 해볼게요.
그럼 주로 휴식할 때는 그럼 뭐 해요? 취미나 그런 것들?
일단 취미는 영화 보기랑요, 컬러링북 색칠하는 걸 되게 좋아해요. 그리고 휴식을 취할 때는 저희가 아무래도 시합할 때는 좀 일찍 일찍 일어나다 보니까 피곤이 쌓이잖아요. 그래서 좀 오랫동안 잠자는 걸 좋아해요.
그럼 하루에 몇 시간 정도?
진짜 옆에서 아무도 안 깨우잖아요.
아,
그럼 한 10시쯤 자서 한 12시쯤 일어나요.
음,
새벽 12시 말고 점심 먹는 12시.
누가 업어가도 모르는?
<laughs> 몰라요. 그만큼 이게 피곤이 쌓여있다 보니까 좀 이렇게 휴식을 취할 때 좀 오래 자는 것 같아요. 자, 지금 파5 세컨 샷에 왔는데요. 일단 짧은 파5였기 때문에 핀까지 얼마 정도 남았는지 제가 한번 찍어볼게요. 지금 핀까지는 222m가 나와요. 근데 제 우드거리가 200m 정도 나가거든요. 그러면 20m 정도 짧을 것 같아요. 예, 근데 아마추어 분들은 제가 알기로는 올라가지 않는 거리여도 최대한 그린이랑 가까이 가는 게 좋다 생각을 하시고 안 올라가는데도 우드를 치시는 분들이 되게 많으시더라고요. 근데 저 같은 경우는 20m, 30m 어프로치보다 차라리 제가 좋아하는 70m, 80m 거리를 남겨놓고 서드샷을 하는 게 훨씬 버디 확률이 높더라고요.
2, 30m 어프로치는 앞핀일 때 세우기도 굉장히 어렵고 또 컨트롤하기도 제일 어려운 거리이기 때문에 좀 스핀량이 많은 또 풀스윙을 할 수 있는 7, 80m 또는 내가 좋아하는 거리를 남겨놓는 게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지금 220m면 한 70m 정도 남으려면 150m 정도 쳐야겠죠? 그러면 저는 지금 5번 아이언 클럽을 갖고 왔는데요. 5번 아이언으로 좀 편하게 쳐서 한번 끊어가 볼게요. 그리고 제가 아마추어 분들한테 중요한 점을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나의 캐리 거리를 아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데요. 연습장에서 거리 측정기를 사용해서 정확한 캐리 거리를 알아보거나 연습장이 어렵다면 근처 피팅샵이나 거리 측정 장비를 사용해서 나의 정확한 캐리 거리를 알고 코스에 나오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제가 서드 샷 지점에 와 있는데요. 잘 끊어왔나 한번 거리를 찍어볼까요? 오! 대박! 69m 나와요. 딱 제가 원하는 70m 거리에 딱 잘 끊어왔네요. 그러면 70m 파5 서드 샷을 제가 한번 해볼게요.
라이트 경기 처음이세요, 진짜?
네, 라이트 경기는 처음이네요.